뭔가 이상해. 누군가에게 난 소리를 들었어. 근데 왜 도넛 가게에서 소리가 난 거지? 이게 뭐야? 사람이 죽어있어. 저기요, 정신 차리세요. 아, 아무리 뭔가 이상해, 여기는. 똑똑똑똑똑똑. 문 열어! 아, 왜 그러세요? 또 저기 보세요. 어? 저게 뭐야? 경악하는 중. 난 징그러워서 못 보겠다. 도망가. 저기요! 흐흐흐흐흐. 어? 뭔가 봤어. 나 진짜 똑똑히 봤다고. 내 말 맞는데. 잠깐. 카메라를 켰어. 토끼가 카메라를 켰어. 이거를 이렇게 해서 실제 상황입니다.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? 모습을 드러냄. 어? 어? 야! 아, 이게 무슨 일이야? 도망감. 저기요, 당신이 먼저. 이게 대체 뭔 일이야? 여러분, 보셨죠? 이걸 보고 있는 그 웬다님은 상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아, 맞다. 카메라 켜야지. 꺼야지. 껐음. 저기, 제 이름은 웬다라고요. 네. 그래서 뭐요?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? 저기 시체가 있어요. 네, 치워드리겠습니다. 다만 냄새가 심할 수도 있습니다. 당분간. <coughs> 여러분, 잠깐만 타임 할게요. 제가 목감기에 걸려서 기침을 좀 중간중간에 기침을 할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해 주세요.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맞아겠습니다. 왜 냄새가 너무 심해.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지? 뭔가 이상해 여기.
다음날 아침 나옴. 같이 나옴. 저희 찌찌뽕에서 같이 나왔네요. 네, 뭐 그렇네요, 뭐. 그렇게 둘 사이는 점차 좋아졌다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저도 반가워요. 또 만났네요. 네. 하하하, 하하하. 그걸 본 토끼. 아, 저럴 때 위험한데 저 사람 뭔가 이상하다고 악의 기운이 느껴지는데. 아하하, 안녕하세요. 잠깐만, 당신 좀 떨어질 수 있어요? 네? 저요? 갑자기요? 아, 네. 당신 뭔가 수상해요. 당신 뭔가 이상한 악의 기운이 느껴진다고요. 제가요? 제가 갑자기요? 네, 진짜 그렇다고요. 막아놓음. 근데 왜 막았어요? 저 무서워요. 맞는 중. 벅, 벅, 벅. 아, 안 되겠네, 이거. 이거까지는 안 할라 했는데. 으악, 이 맞잖아, 이거. 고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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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아, 됐다. 나 왔어. 그래, 가자. 우리 오늘 살 것 좀 사자. 응, 이거 다 마음에 드는데? 다 살래? 그래. 다 사자. 예쁘게. 아, 맞다. 잠깐만, 나 어디 좀 갔다 올게. 아, 이거 숨겨하니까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자. 아, 쓰레기장에 버리면 되지 뭐. 됐다. 치우고 있던, 정리하고 있던 그레이. 그 순간, 어? 으아! 놀라고 마는데. 다음 편에 계속.